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고삼 유월 전국 모의고사 구 번 문제, 십 번 문제를 이어 풀어보겠습니다. 구 번 문제를 보시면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는데 x가 영 이상인 범위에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엑스를 이쪽으로 넘기고 a만 남겨서 다른 부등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육은 a 이상이다 라는 새로운 부등식으로 해석해서 풀겠습니다. 그러면 이 앞에 부분, 이 부분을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새로운 함수 에이치엑스라고 잡고 문제를 접근하겠습니다. 그러면 영 이상인 범위에서 이 에이치엑스의 최소값은 a보다 크거나 같기를 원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부등식 문제를 제가 그래프의 위치관계로 한번 해석해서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에이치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육이고 어떤 그래프인지 체크하기 위해서 도함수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삼 엑스 더하기 일 그리고 x 마이너스 일하고 인수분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극대 극소점을 갖는 함수가 되겠는데요. 제가 그래프를 좀 미리 그려놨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몇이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극대가 되는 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극소가 되는 x좌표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중점이, 중점이 몇이죠? 맞습니다. 삼분의 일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원점은 어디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이퀄, 여기 y축이 이렇게 생기겠습니다. 어, 제가 y축을 좀 좋게 그렸고 색을 좀 칠해놨습니다. 여기가 어떤 범위가 되겠습니까? 여기가 y축이 되니까 이쪽 부분은 노랗게 색칠된 부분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 에이치엑스가 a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에이치엑스는 이 극소값 원래 갖는 이 함수의 극소값이 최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y는 a라는 직선이 어디 있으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y는 a라는 직선이 밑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영에 일에서의 함수값 보이시죠? 여기 일에서의 함수값, 일에서의 함수값이 어떻기를 원합니까? a보다 크거나 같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 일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치 일 계산하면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여기에 일 대입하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이 어떻게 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까? a보다 크거나 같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어져서 a는 어떻습니까? 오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런 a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어서 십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를 보시면 그림과 같이 에이비의 길이가 삼하고 이 주어져 있고 에이씨의 길이가 삼보다 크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 비에이씨 이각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습니다. 코사인 이각이 팔분의 칠이라고 해 주어져 있습니다. 이럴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이 만나는 점을 B가 아닌 점을 D라고 했을 때 어떤 길이 구하는 거죠? 여기 M은 어떤 점입니까? 에이씨의 중점이 되겠습니다. 이 점 D에 대해서 엠디의 길이를 구하라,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엠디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색깔을 칠해놨습니다. 미리 색을 칠해놨는데 이 그림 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몇이라고 했습니까? 여기는 삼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하고 주어져 있습니다. 이 각을 세타라고 하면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칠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엠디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이니까 어떤 길이가 눈에 띄십니까? 에이씨의 길이가 눈에 띕니다. 그래서 제가 에이씨의 길이를 K라고 하고 코사인 법칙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겠습니다. 사는 케이제곱 더하기 삼, 삼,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K 곱하기 삼 곱하기 코사인 세타 팔분의 칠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케이제곱 더하기 구 마이너스 사분의 칠, 삼, 이십일 케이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양변에 사를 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케이 더하기 오, 사, 이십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나타나죠? 사, 일, 사, 사, 십육 하면 K는 사분의 오거나 사가 나타나는데 우리 시작할 때 K 삼보다 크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K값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K값은 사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됐습니까? K는 어떤 길이었습니까? 에이씨의 길이었습니다. 이, 이 길이 이 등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이하고 길이를 구했습니다. 디엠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우리 뭐가 눈에 띕니까? 멱정리가 눈에 띕니다. 멱정리 뭐죠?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것이랑 같다는 뜻입니다. 멱정리 원래 이 여기 왼쪽에 칠한 연두색, 오른쪽에 칠한 연두색 삼각형의 닮음에서 나타난 거라 멱정리에 관련된 사실을 몰라도 닮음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각하고 이각 같고 원주, 어, 원주각으로 같겠습니다. 그럼 막꼭지 같아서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이 길이, 이게 바로 멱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멱정리를 쓰고 싶습니다. 그럼 뭘 쓰죠? 여러분, 엠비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엠비의 길이를 M이라고 하고 구할 텐데요. 여기에서 코사인 법칙을 한번 더 쓰셔도 좋고 아니면은 이 삼각형에서 또 뭐가, 뭐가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가십니까? 맞습니다. 파푸스 중선 정리가 생각나셔도 좋습니다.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두 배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해서 파푸스의 중선 정리를 써도 좋겠습니다. 뭘 써도 좋은데 파푸스 중선정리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 삼, 구 더하기 사는 두 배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을 합니다. 그러면 m제곱 더하기 이 제곱 하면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엠제곱 더하기 팔 해서 이 엠제곱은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일로 넘어가면 일이 돼서 이 엠제곱은 오가 되겠습니다. 따, 따라서 m은 어떻게 나타나죠? m은 루트 이분의 루트 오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어, 따라서 m의 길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뭐로 마무리한다고 했습니까? 닮은비, 닮은비 또는 멱정리라고도 불리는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를 쓰겠습니다. 그러면 디엠의 길이 곱하기 뭘 쓴다고 했습니까? m의 길이는 루트 이분의 루트 오였습니다. 루트 이분의 루트 오는 해주면 이거 곱하기 이거 하니까 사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디엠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루트 오분의 사 루트 이 해주는데 유리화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분의 사 루트 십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제가 어떻게 접근했습니까? 구 번 에프엑스, 지엑스 부등식 관계를 오른쪽같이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한된 범위를 갖는 삼 차 부등식 문제를 그래프로 해석해서 풀었습니다. 삼 차 함수 그래프 해석했지요. 그리고 십 번 한번 보겠습니다. 십 번은 제가 뭘 썼습니까? 코사인법칙, 중선정리, 멱정리 썼습니다. 여러분, 중선정리 안 쓰고 제가 코사인법칙 한번 더 써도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중선정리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의미로 한번 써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